네, 안녕하세요. 단신골프 프로입니다. 네, 얼마 전에 저희 가게 손님이 단골 손님이신데 골프를 배우시는 중이시래요. 그래서 아이언, 생크, top ball, 뭐 왼쪽, 오른쪽 많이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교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오늘 레슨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생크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맞아서 그래요. 여기 안쪽 부분에 맞아서 그렇고요. 생크 같은 경우는 채가 이렇게 들어가서 그래요. 원래는 일직선 들었잖아요. 그 상태에서 하체 먼저 이동하세요. 이렇게 끌고 내린다는 느낌으로 밧줄을 끌어당기듯이 끌어당기면 이제 벽이 만들어지죠. 그 손 풀어주고 여기서 어깨가 쭉 나가시면 되세요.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 그리고 다시 떨어지면서 피니시. 그러면 절대로 생크가 나올 일이 없어요. 공도 똑바로 갈 뿐더러. 네. 그리고 top ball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생크 방지법이고, top ball 같은 경우에는 쭉 들면서 상체가 이렇게 일어나기 때문에 top ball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일어나니까 top ball 맞죠? 땅에 안 맞고. 채는 항상 바닥이 닿아야 돼. 이렇게 닿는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닿아야 돼. 무조건 이렇게. 이렇게 안 닿으면 무조건 top ball이에요. 닿고 그대로 이렇게 꾸준히 빈스윙을 연습 많이 하시면 되세요. 네. 그리고 또 우측 가는 거는 일직선 빼다가 이렇게 백스윙 들었어요. 들었다가 이동하면서 채가 손목이 안 풀어지고 그대로 밀고 가기 때문에 우측으로 가는 거예요. 이런 느낌. 네. 이런 느낌으로 가기 때문에 우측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손은 밧줄 끌어당기듯이 끌어당기면서 손 풀고 그대로 이렇게 나가셔야지 우측을 안 가요. 그리고 또 왼쪽으로 간다. 왼쪽으로 가는 거는 백스윙 top에서 하체 이동하죠. 밧줄 끌어당겼죠. 그래서 풀었죠. 그 상태에서 손목이 이렇게 돌아가서 그래. 이렇게 돌아가니까 왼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똑같이 들어 올렸다가 끌어당기듯이 땅에 채가 닿고 똑같이 팔을 들어 올린다는 느낌. 차 이렇게 세운다는 느낌 들어야 돼요. 이렇게 세운다는 느낌. 네, 그러면은 절대로 왼쪽 갈 일 없어요. 그래서 항상 뭐 실외 연점 가면 맨 앞에 거울, 맨 뒤에 거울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릴리즈 연습 많이 해야 돼. 이렇게 공을 빨리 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게 무조건 이런 느낌. 자꾸 빈스윙을 이런 느낌으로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이런 느낌. 그렇죠. 이런 느낌. 채가 닿죠. 이런 느낌으로 체중 이동하면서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연습하시면은 공은 다 똑바로 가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무조건 연습 많이 해주세요. 예. 그래서 오늘의 레슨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